좋은 날을 주신 우리를 지으시고 사랑하시고 늘 인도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온 모든 믿음의 식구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도우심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 이래야 한다 저래야 한다 하는 이야기를 참 많이 들으면서 살아왔습니다. 이 학교에 다닐 때는 공부를 열심히 해야 하고 좋은 성적을 거두어야 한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또 좋은 친구를 사귀어야 한다 하는 말도 많이 들었습니다. 대부분 좋은 친구의 기준이 다만 공부를 잘하는 친구를 의미하기는 했지만 말입니다. 공부를 잘해도 인성이 별로 좋지 못한 친구가 있고 공부를 못해도 인성이 좋은 친구가 있기는 합니다마는 예전 어른들의 기준은 늘 공부를 잘하는 아이가 좋은 친구였습니다. 그리고 나이를 먹어가면서 나이를 먹으면 이제 결혼해야 한다. 결혼했으면 아이를 낳아야 한다. 사람의 도리는 어떻게 어떻게 해야 한다 등등 참 여러 가지 상황에 여러 가지 말들을 들으면서 그리고 그 말들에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반응을 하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지나고 나서 돌아보면 그 말들이 참으로 맞는 말이기도 하고 또 어떨 때는 부질없는 그저 어른들의 획일화된 고정관념이었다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X세대라고 불렸던 이 70년대 중반 이후부터 태어난 세대들, 그리고 요즘의 청년들과 학생들은 그런 이야기들보다는 그런 기준들, 그런 틀에 자신을 맞추며 살기보다는 자신들의 생각과 자신들의 개성과 자신만의 기준을 가지고 자신의 방식으로 살아가기를 좋아하고, 예전 세대들의 기준이나 틀을 가지고 이야기하면 요즘 젊은 친구들은 이 꼰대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요즘 젊은 세대들이 가장 싫어하는 예전의 틀, 이 기존의 관습과 획일화된 그런 기준을 자신들에게 적용하려는 이 꼰대라고 부르는 사람들의 가장 전형적인 대사를 요즘 젊은이들이 영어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Latte is horse. 제가 이 문장을 처음에 보고 무슨 뜻인가 했습니다. 라떼는 우유하고 커피하고 섞은 음료입니다. 라떼는 horse, 말이다. 왜 라떼가 말이지? 했는데 한 잠깐 생각해 보니까 latte is horse, 이게 라떼는 말이야 하는 걸 영어로 이렇게 조금 비꼬아서 한 말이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어른들이 그리고 기성세대들이 예전에는 말이야, 나 때는 말이야, 내가 너희들만 할 때는 말이야 하는 말을 가장 듣기 싫다라는 것을 비꼬아서 Latte is horse라고 그렇게 표현한 겁니다. 사실 어른들이 또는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이렇게 저렇게 하는 말을 싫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은 자기 자신이니까 자신이 좋아하는 대로, 자신이 원하는 대로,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살아가면 됩니다. 그것이 가장 행복하고 가장 좋은 삶의 방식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에 가장 큰 문제점은 내가 좋은 방식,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 다른 사람과 그냥 다른 것이면 다행인데 그것이 정말 옳지 않은 것일 경우에는 그런 방식으로 사는 것이 가장 잘못된 길을 가게 하는 독선과 아집과 교만의 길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기성세대들의 예전 기준이 독선과 아집과 낡은 사고방식이라고 싫어하는 젊은 세대가 똑같이 그것이 싫어서 자기만의 방식이라고 하면서 독선과 아집의 길을 가기가 쉽고 거기에 잘못된 방향까지 더해지면 최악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만 정말 주의를 기울이면서 살아간다면 자신을 가장 잘 아는 스스로가 결정하고 스스로가 책임지고 스스로가 나아가는 길이 본인도 행복하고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시는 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은 바로 그런 생각을 잘 나타내 주는 말씀입니다. 모든 창조사역을 마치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하시는 말씀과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던 것이니 그 자체로는 모두가 선하고 그 모습 그대로 가치가 있고 모든 사물이 그대로 쓰임이 있는 중요한 것임을 나타내는 말씀이 오늘 우리의 본문들입니다. 오늘 우리의 첫 번째 본문은 우리 성도님들이 다 잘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모든 피조물들을 다 만드시고 나서 안식하시기 전에 만드신 모든 것들을 돌아보시고 그 모든 창조사역과 피조물들을 보시고 만족하시는 마음으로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고 그렇게 주님의 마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어떤 피조물도 그 자체로 선하고 아름답고 가치 있고 하나님의 목적에 맞게 창조된 것임을 잘 나타내주는 구절이요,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피조물임을 알게 하는 구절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본문은 사도 바울 선생이 에베소 교회의 젊은 목회자요 믿음의 아들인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의 일부입니다. 자신이 아끼는 신앙의 동지요 하나님 나라 사역의 동역자로 정말 아들처럼 아끼고 사랑하는 디모데에게 자신이 오랜 세월 전도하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세운 교회의 목회를 맡기고 그가 하나님의 일꾼으로 에베소 교회의 훌륭한 리더로 서기를 바라는 부모님 같은 사랑과 애타는 마음으로 보낸 편지가 바로 디모데 전서와 후서입니다. 이 편지에서 오늘 우리의 본문이 나오는 부분에서 사도 바울은 거짓 교사들을 주의하라 그렇게 당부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음식이나 이런저런 날들이나 여러 가지 풍습들 가운데 이것과 저것을 비교하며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르다, 이것은 가하고 저것은 불가하다, 이것이 중요하고 이것은 중요하지 않다 하면서 성도들을 현혹하고 이러이러한 방식으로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오늘날의 이단들과 같은 이들을 경계하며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은 모두가 선하니 이런저런 말들에 휘둘리지 말라고 경계와 권면의 말을 하는 대목이 오늘 우리의 본문이 나오는 대목입니다. 제가 이 하송교회에 처음 왔을 때 그때 무렵으로 기억을 합니다. 도서관에서 동화책을 하나 읽은 기억이 있습니다. 그 동화책의 제목이 슈퍼 거북입니다. 이름이 재밌지요? 이 동화책 표지가 참 재밌습니다. 거북이 한 마리가 이마에 이 띠를 하나 질끈 이렇게 묶고 있는데 거기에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빠르게 살자. 네, 착하게 살자가 아니고 빠르게 살자입니다. 이 책의 내용은 우리 성도님들이 다 잘 아시는 토끼와 거북이의 경주 그 다음의 이야기입니다. 토끼와 거북이 그 경주 이야기 어떻게 되는지 다 아시죠? 토끼하고 거북이하고 경주를 했는데 앞서가던 토끼가 자기가 앞에 간다고 방심해서 낮잠 자는 사이에 거북이가 열심히 걸어가서 먼저 결승점에 도착했다 하는 이야기. 그래서 그 이야기의 교훈으로 성실과 끈기와 인내를 이야기하는 뭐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 뒤에 이 거북이에 관한 이야기가 이 동화책의 내용인데, 이 거북이는 토끼를 이긴 거북이라고 소문이 나서 벼락 스타가 됩니다.
그리고 슈퍼 거북이라는 별명을 얻습니다. 여기저기 가게마다 간판에 거북이라는 이름이 들어간 이 간판이 나붙고 이 슈퍼 거북과 함께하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생기고 많은 동물들이 거북이 등딱지를 등에 지고 다니고 거북이를 주인공으로 한 영화도 만들어지고 온 도시에 슈퍼 거북 열풍이 불어옵니다. 하지만 정작 이 거북이는 그것이 불편합니다. 사실 자신이 달리기 실력으로 토끼를 이긴 것이 아니라 토끼가 방심해서 낮잠을 자서 이긴 것인데 주변에서 자신을 특별하게 빠르고 무언가 특출한 능력이 있는 것처럼 칭송하니 여간 불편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거북이가 진짜 빨라지기 위해서 도서관에서 빨라지는 법에 대한 모든 책들을 읽으면서 그것을 실천하고 훈련을 합니다. 그리고 연구합니다. 결국 이 거북이는 진짜 엄청나게 빠른 슈퍼 거북이가 됩니다. 하지만 거북이는 이것도 행복하지가 않습니다. 그저 옛날처럼 느긋하게 자고 싶고 느긋하게 먹고 싶고 햇볕도 쬐면서 천천히 걷고 싶습니다. 그리고 책도 보고 꽃도 가꾸고 그러고 싶습니다. 그러던 차에 그 토끼가 다시 도전장을 던집니다. 거북이는 이제 진짜로 빨라져서 진짜 슈퍼 거북이가 돼서 토끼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있었지만 어떻게 해야 할까? 이날 몇 날 며칠을 고민하며 잠도 자지를 못합니다. 그러다가 경주에 나가서 토끼보다 진짜 빠르니까 토끼보다 앞서서 열심히 달려가다가 며칠 동안 잠을 못 잔 것 때문에 피곤해서 그만 경기하다가 잠이 들었습니다. 자다가 놀라서 깨보니까 토끼가 저기 앞에 가서 결승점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이 거북이가 패배한 것이죠. 이 거북이는 그 뒤에 어떻게 했을까요? 다시 토끼를 이기기 위해서 훈련하고 노력했을까요? 아니요. 거북이는 패배 이후에 오히려 느리게 걷고 느리게 먹고 느긋하게 햇볕 쬐면서 산책하면서 오히려 더 행복해했다 하는 이야기가 이 동화책의 내용입니다. 이 이야기를 읽고 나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창조해 주신 자신의 모습을, 자신의 본질을 거슬러서 남들처럼 사는 법을 배우고 남들처럼 그렇게 세상 사람들처럼 살아가려고 노력하느라고 피곤하지는 않은지, 하나님의 기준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의 기준, 획일화되고 세상적인 물질이나 권세나 명예 같은 것에만 초점을 맞춘 그런 삶의 방식을 따라서 살아가려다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지는 않은지, 진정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 아니라 사람들이 원하는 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틀에 맞추어 살려다가 상처받지는 않는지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게 세상적인 기준을 따라서 살아가려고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교회에 나와서는 거룩하고 교회에 나와서는 하나님 잘 믿는 것 같은데 세상에 나가면 세상 기준 따라 살아가다 보니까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 없고 또는 세상 사람들보다 더 악하게 살아가기도 하는 것입니다. 빨라지려고 할 때, 자신의 본질을 거스르려고 할 때 거북이는 늘 불행했습니다. 결국 패배가 자신의 본 모습으로 돌아가는 지름길이 된 셈이지요. 세상은 승리를 원하고 세상은 빠르기를 원하고 세상은 높아지기를 원하지만 거북이에게는 패배가 자신의 본질을, 자신의 행복을 찾게 해주는 길이 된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나로 사는 것이 제일 행복합니다. 다른 사람의 말이나 다른 세상적인 기준이나 남들이 살아가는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고 나를 만들어주신 그대로 살아가는 것이 나에게는 가장 좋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대로 내가 가진 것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기준이나 세상 사람들이 하는 방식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잘하는 것을 보고 그것을 부러워하며 흉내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잘하는 것, 내가 가진 것, 나의 방식, 나의 재능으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나를 지으시고 나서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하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요, 내가 행복해지는 길이요, 하나님 나라 사역에 내가 한 부분을 크게 담당할 수 있는 길이요, 주님의 은혜를 받는 길입니다. 한 6, 7년 됐나요? 그 전부터 TV에 오디션 프로그램이 방영되기 시작하고 유행했습니다. 요 얼마 전까지도 미스 트롯이라는 오디션 프로그램이 방영됐고 거기서 우승한 사람이 송가인 맞죠? 예. 송가인이라고 요즘 뭐 대세라고 TV에 자주 나오는 것을 봤습니다. 이 오디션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우승하면 단박에 스타가 되고 부와 명예를 거머쥘 수 있다 생각을 해서 거기에 출연하기를 원하는 많은 지원자들이 있다고 합니다. 이런 오디션 프로그램 가운데 하나에 예전에 트로트나 또는 이 옛날 가요들 방식, 가요들의 그 노래를 부르는 사람들 위주로 출연시켜서 이 경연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거기에 전도사님 한 분이 출연을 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은 그분이 목사님이 되셨는데요. 그때 심사하시는 분들 가운데 기독교인들이 있어서 그 심사평에 매우 조심을 하는 모습도 봤습니다. 그때 출연한 그분을 제가 보면서 왜 전도사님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출연을 하셨을까 하는 마음과 트로트로 저렇게 찬양하는 것, 저건 아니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그런데 잠시 생각해 보니까 이 또한 저의 개인적인 기준이요, 저의 인간적인 생각이요, 꼰대 같은 틀에 사로잡힌 사고방식이었다 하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요즘은 어느 교회든 성가대가 드리는 찬양은 대부분이 사부 합창입니다. 그리고 성가대 규모가 큰 교회에서는 6부로 드리는 경우도 있고, 우리 찬송가도 모두가 4부로 악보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이런 찬양들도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의 귀를 기쁘게 하는 찬양이라고 교회에서 거부되었던 찬양입니다. 특히 이 장로교의 기틀을 닦은 종교개혁자 칼빈은 사성부로 부르는 찬양은 세상의 음악을 듣고 즐기는, 그리고 새 사람의 귀를 즐겁게 하는 그 즐거움을 찬양에 도입해서 교회로 가지고 들어온다고 사탄의 음악이라고 아주 질색을 했던 것이 사성부로 된 찬양이었습니다. 또 우리가 즐겨 부르는 가스펠송, 이 가스펠송도 처음 도입될 때는 많은 분들이 싫어하고 거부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성도님들이 보시기에 우리 교회 앞에 드럼이 놓여 있습니다. 예전에는 드럼은커녕 기타 들고 찬양 반주를 하는 것도 어른들이 보시면 혼이 나는 일들이었지요. 그리고 요즘은 국악 찬양도 있지만 예전에는 국악 형태의 리듬이나 음악으로 찬양을 하면 우상 섬기는 음악으로 하나님께 찬양하는 양식을 빌어서 우리의 영혼을 우상에게 인도한다고 얼마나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또 요즘 젊은 세대들이 자주 부르는 CCM, 이것은 Contemporary Christian Music이라는 말의 줄임말입니다. 바로 현대 기독교인들의 음악이라는 말인데, 지금 이 시대에 들려지는 음악들을 이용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음악이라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 이 시대에 들려지는 음악인 트로트 방식으로 하나님께 찬양하는 것도 전혀 문제가 될 것이 없는 것이 없습니다. 또 자신이 잘하고 자신에게 맞는 음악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제가 잘 알고 있음에도 잠시 그 모습을 보고 거부하는 마음이 들었던 것이라서 혼자 부끄러워 한 적이 있었습니다. 예전에 티벳에서 선교하던 선교사님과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때 티벳 선교사님이 티벳의 여러 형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신 것이 기억이 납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야크라는 동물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주로 추운 지방에 많이 사는 소를 닮은 짐승인데 가끔 TV에 보면 black yak 그러면서 등산복 선전할 때 TV에 등장하는 이 동물입니다. 이 티벳은 양과 염소도 많이 키우지만 주로 야크라는 이 뿔이 길고 털도 긴 이 소와 같은 가축을 많이 키운다고 그럽니다. 이 선교사님이 시골길을 가시다가 보면 목축을 하는 집 옆에 커다란 무덤처럼 잔뜩 뭔가 쌓여있는 무더기를 쉽게 보실 수 있는데 그것이 모두 야크의 배설물이었다고 그럽니다. 티벳은 겨울이 길고 추운 나라요. 난방을 할 만한 다른 유용한 연료들이 없어서 아직도 야크 배설물로 난방을 하는 집들이 많기 때문에 집집마다 그 집 옆에 야크 배설물을 쌓아두고 있다 그럽니다. 우리나라처럼 농사를 짓는 지역에서는 가축 배설물을 뭘로 사용합니까? 퇴비로 사용을 하지만 티벳처럼 목축을 주로 하는 그 추운 지방에서는 가축 배설물에 메탄과 유기성분이 많아서 땔감으로 쓰기에 좋기 때문에 농사용 퇴비보다는 난방용 연료로 사용하는 경우가 더 많다 그럽니다. 우리는 흔히 생각할 때 배설물이라 그러면 악취나는 쓰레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배설물에서 방출되는 메탄가스는 지구온난화를 일으키는 주된 오염원 중에 하나라고 배출을 줄여야 한다는 캠페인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런 배설물도 퇴비나 난방연료로 사용하거나 메탄을 잘 회수해서 에너지원으로 쓰면 얼마든지 유용한 자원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으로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오늘 우리의 본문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는 그 자체로 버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만 인간이 타락하고 인간이 죄짓고 인간이 잘못된 기준으로 바라보고 그렇게 살아가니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세계가 신음하고 어려움을 겪는 것이지요. 이처럼 우리에게 있는 은사나 재능이나 타고난 성격까지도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하나님과 사람에게 유용한 자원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있는 것을 소중하게 여기는 것도 참으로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지금 내가 다른 세상적인 기준이나 세상의 다른 것들을 따라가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가 가진 것으로, 지금 나의 모습으로, 지금에 있는 그대로의 나로, 지금 내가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나 자신이 나 자신의 모습으로 나 자신이 가장 좋아하고 내가 잘하는 것으로 내가 원하는 것으로 세상을 살며 세상에서 당당히 살아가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런 모습은 서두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자기만의 아집이나 스스로만을 옳다고 여기는 독선과 자신만을 귀하게 여기는 교만과 이기적인 것이 되지 않아야 좋은 길, 바른 길, 행복한 길이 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과 다른 것이면 괜찮은데 틀린 것이면 자기만의 길을 가는 그것이 가장 나쁘고 비참한 길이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길이 가장 좋은 길이 되려면 나를 나되게 하고 내가 행복한 길을 가며 나의 모습을 그대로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께서 그런 나를 기쁘게 받으실까 하는 것을 먼저 생각하면서 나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의식하며 하나님 앞에서 있는 그대로의 나 자신과 나의 삶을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도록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간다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내가 기쁘고 행복한 삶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주님의 자녀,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언제나 세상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가고 있다면 우리를 만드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신 하나님께서, 만물을 선하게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하지만 인간의 타락으로 인해서 죄악으로 물든 이 세상에서 진정으로 내가 나 되게 하는 길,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길, 있는 그대로의 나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길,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을 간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 어려운 길을 가기 위해 정말 정말 필요한 것이 말씀과 기도입니다. 그냥 내 생각으로 내가 가고 싶은 길 간다 그러면 잘못된 길로 빠지기가 너무너무 쉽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 주기 쉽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함으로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께서 나를 나되게 하시고 나를 이렇게 창조해 주신 진정 원하시는 뜻과 원하시는 것, 그 뜻, 그 바라시는 바가 어디에 있는지 그것을 생각하며 지금 내가 가고 있는 이 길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이 맞는지 늘 성찰할 때 교회에서의 모습과 세상에서의 모습이 다르지 않고 우리를 만드시고 만물을 섭리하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에서 벗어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또 날마다 삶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를 때 나를 나답게 나의 모습 그대로 내가 좋아하는 그 길을 가는 있는 그대로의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 나라의 귀한 사역에 한 부분을 감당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를 보시기에 좋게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있는 것을 하나도 버리지 않고 쓰기를 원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귀하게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언제나 나답게 살아가되 우리의 삶으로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을 돌리도록 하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을 갈 수 있도록 늘 말씀과 기도에 힘씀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헌신하고 주님의 기쁨이 되는 믿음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 사역에 귀한 밑거름이 되는 믿음의 백성이 다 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